오케이, 돌아왔습니다. 자, 이제 노래 틀고 가보죠. 가자. 음... 자, 아, 맞다. 가자. 망했네. 화살, 화살, 화살. 두 대, 두 대야. 두 대 꽂혔어. 아, 이거 먼저 써야 되는데, 이거. 지금 미니언이 있어가지고. 망했다. 이거 어떻게 막냐, 이거? Oh my god. 개겜. 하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침착해, 침착해. 죽었다. 뭐야? 아, 상대 진짜 게임 좋고. 지렸네. 임페 분노냐? 죽었다, 너 이걸로 하면 이제. 못 막지, 너. <laughs> 어떻게 할 건데, 이건? 미니언 나와봐. 골든갱, 아, 지금 좋지. 이거 누가 모르냐? 빠밤빰. 너 깨면 바로 간다. 라바, 똑같이 라바. 저 레, 엘렉트로 진짜 많이 하네. 죽었어. 미니언 나와봐. 어떻게 똑같이죠? 아, 쟤가 문제야, 쟤. 여기다 이거 쓰고. 쟤 또 이 벌론 나오지 않나? 나 벌론 나오면 막을 거 없는데. 뭐야, 이거 어떻게 되냐, 이거. 어머나 세상에, 나 망했다. 헐라리오. 아니, 아니, 아니. 와, 이걸 지네. 아, 라벌. 미쳤다.
빰빰빰빰빰빰. 어, 얘 한네. 저 어쨌든 지금, 아, 제가 바꿔야 될 것 같아서 조금 바꾸겠습니다. 이거를, 음, 뭐라 바꿀까? 저는 이걸 보자. 자, 보자. 임페, 베이비 드래곤의 지금 마법사의 기사 하겠습니다. 그리고 한 개만 더 볼게요. 이렇게 가보자, 하자. 까자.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. 음. 어머나 세상에나. 많이 다 죽었다. 요거는 내가 예릭서 이득 봤다고 할 수도 없고 손해봤다고 할 수도 없는데 이거는. 맞지? 음... 화살을 써가지고는 지금 페카 들어갈 수도 없고. 마법사, 마법사는 메가미니언을 잘라, 페카 잘라, 아 기사 잘라요. 지금은 기사 놓고 보자. 왜 라이팅 안 했지? 가드 빨리. 에, 아. 자, 요거를 자 보자요. 먹히나 먹히나 기사. 아, 기사가 안 먹히네. 페카 간다. 상대 쫄았죠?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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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페르노 탕 없어라.
야, 엄마 어딨어? 그거
제발 좀 내라. 자, 왼쪽 치고 왼쪽. 자, 이거를 페카다. 페카가 전력을 다한다. 저쪽 저쪽 막아야겠다.
또 마녀는 반대쪽에 나오네. 아, 요런 실수를. 요런 실수를. 가자, 가자, 가자. 존나 빠르죠? <gasps> 미쳤네. 야, 이걸 어떻게 막으라고. 야, 이거 망했는데. 야, 이거 삼 크라운까지 가겠다, 이거. 헐. 싫어? 싫어. 나의 도전 여기까지다. 하, 요렇게 마무리되네요. 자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